뭐야. 올린다. 옳지. 와, 한 마리 나오네. 아, 와, 야, 드디어 한 마리 나오네. 야. 야. 자, 첫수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와. 와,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쏟아집니다. 오늘 좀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이제 퇴근하고 가까운 곳으로 한번 오름수위 잠깐 보려고 낚시방 앞에 왔는데요. 아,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쏟아져서 그냥 지렁이를 사야 될지 아니면 집에 가야 될지 차에서 고민 중입니다. 일단 비 내리는 거 좀 보고 한번 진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와, 진짜 엄청 쏟아지네. 일단 오늘 그 날씨 예보 보니까 한 시간 정도 바짝 쏟아지고 이따 한 다섯 시부터는 비가 안 오더라고요. 과연 예보대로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요. 일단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와, 야, 뻘물 엄청 많이 내려간다. 야, 참 비도 딱 그치고 아주 고기만 나와주면 딱인데, 아, 어떨지 모르겠네. 아, 간단하게 오늘은 그냥 얼음 낚시 받침대에다가 딱 놓고 해야겠다. 오케이. 아. 야, 이거 진짜 웬만한 낚시 환자 아니면 이 비 오는 날 이거 미친 짓입니다. 미친 짓. 아, 근데 모기가 너무 많다. 아, 좋아.
자, 일단 먼저 여기 부유물들 조금 정리 좀 하고 재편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누가 고맙게 이렇게 또 수초 작업을 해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떠다니는 부유물들만 좀 건져내고 바로 대편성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는 길에 지렁이 미끼 하나 사왔습니다. 이제 오름수위 아무래도 흙탕물 뻘물이 졌을 때는 지렁이 미끼가 좋다고 그래서 저도 오늘 한번 지렁이 미끼 그래서 찌올림을 좀 씻어봤습니다. 아이고. 자, 삼각대. 자, 뭔가 던지면 바로바로 물어줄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
아, 네.
네, 반갑습니다. 어디 바로 오셨네요.
아, 예?
바로 오셨어요.
예, 병원 갔다가.
아, 그러세요?
아, 기가 막히다, 포인트.
아까 비가 막 쏟아져서 저기 했는데 마침 오니까 비가 딱 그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
지금 수심 얼마 안 나오긴 하나 보다.
수심이, 아, 이렇게 바닥이
아, 지저분해서?
지금 제가 좀 긁어, 뭐야, 좀 불을 누가 작업을 해놨더라고요, 부들을. 그래서 이게 떠있는 것도 좀 건져냈는데도 지저분한 데는 좀 지저분하고,
야, 기가 막히다. 수심 얼마나 나와요?
수심 한 메다 나와요, 지금.
아, 하긴 물이, 비가 왔으니까 찼겠구나.
예. 가져간다, 가져간다, 가져간다. 입질, 입질, 입질. 가져간다. 옳지. 야, 한 마리 나온다. 그렇지. 와. 야, 씨, 아, 빠가가 나오냐? 아, 야, 빠가가 나오냐? 야, 야, 자, 첫수 나왔습니다. 야, 이거 월척 되겠다. 아, 여기 빠가가 많긴 한데 지금 오름수위 더욱이 흙탕물 조직을 해서 제가 다 지렁이를 꼈거든요. 네, 첫 수가 빠가입니다. 빠가. 어쩐지 가져가는 입질이 예사롭지가 않더니, 야, 이거 아홉 시 되겠다. 일단은 수가 빠가네. 아, 형님 죽인다. 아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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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아이씨. 아, 소변 놓고 있는데, 씨. 아, 형님 죽이네. 이거 이거 뭐야. 올린다, 옳지. 와, 한 마리 나오네. 아, 와. 야, 드디어 한 마리 나오네. 야. 자, 첫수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와, 아까 잠깐 소변 보는 사이에 찌를 두 번이나 올렸는데 그때 못 채고 지금 거의 한 데핀 지 두 시간? 두 시간 만에 첫 붕어 나온 것 같습니다. 아까 들어올 때만 해도 솔직히 던지면 누문 나올 것 같아 갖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지렁이에 뭐 빠가사리 이런 것만 나오고, 그래서 지금 다 옥수수로 바꿨습니다, 미끼를. 오히려 지렁이보다 여기는 옥수수가 아무래도 입질이 좀 깔끔한 것 같아요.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딱 삼십이네. 자, 오름수위 첫 붕어 한 마리 득템했습니다. 자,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옳지, 맞다. 아, 빠졌다, 씨. 아, 바늘이 퍼졌네요. 야, 옳지, 맞다. 옳지. 아, 느닷없이 올려버리네. 자, 옥수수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제 점점 시간이 어두워져서 저도 이제 철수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이 어두워지면 모, 모기도 많이 덤비고 그래서 지금 슬슬 케미 꽂기 전에 한 마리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딱 한 마리 더 나왔네요.
들어가려고 했던 거였었는데 고삼에 물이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 까.
아, 모기향처럼 동글동글하게.
예, 예. 달팽이 그 모양 마냥 이렇게 하게 되면은 사 등분해서 태우면은 불 타면은 저기 또 꺼지잖아요.
음, 예,
꺼지고 또 불 켜야 되고, 이런 식으로 여기에 불 붙이면은 연무량도 괜찮고 오래 탑니다.
그렇죠. 어, 아, 좋은 꿀팁이네요.
예. 예, 이거는 또 명랑가족 그 분께서 방송에 하셨던 거야. 그래서 따라를 해봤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. 어, 이런 식으로.